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
얼마 전 제 영상 날씨가 흐린데 갑바를 칠까 말까 뭐 그런 영상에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좀 지적을 해주셨습니다. 당연히 갑바를 쳐야 되는 걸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있냐, 그리고 도로에 어, 갓길에 이런데 갑바 친다고 이렇게 하면 너무 위험하다, 그런 지적을 좀 해주셨는데, 아이고 방금 제 눈으로 제가 직접 또 그런 이제 피해를 볼 수 있던 그런 상황이 되니까, 아이고 다시 한번 <laughs> 다시 한번 더 진짜 진심으로 반성하겠습니다. 방금 이제 화물차 운전하신 분도 결박은 뭐 제대로 했다고 생각하는데, 이게 갑바를 안 치다 보니까 망갑 한 개만 덮어도 그 위에 판자 쪼가리가 이렇게 날라오지는 않았을 겁니다. 분명히 제가 계속 뭐 빵빵하고 이렇게 손짓으로 이렇게 수신호를 줬기 때문에 그분도 뭐 감지하시고 뭐 다음 휴게소 가서 한번 확인하고 갑바 치고 갔을 겁니다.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. 다른 사람 뭐라 할 게 아니고 저부터 한번 돌아보고 정말 아 갑바 제대로 치겠습니다. 혹시 고속도로에 뭐 크락션 스티커 붙인 제 차가 좀 불안한 짐을 싣고 가면서 뭐 갑바 안 치고 이러면 꼭 진짜 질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정말 다시 한 번 더 신경 쓰겠습니다.